안녕! 안녕하세요, 달콩이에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는 강아지 치매 증상과 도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강아지가 나이를 먹으면 노화가 시작되면서 오는 치매에 대한 정보를 다 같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달콩이가 들고 왔는데요. 일반적으로 강아지들은 치매와 비슷한 증상이 빠르면 아홉 살 이후로 나타나게 된다고 해요. 하지만 초기에는 증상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다른 노령성 질환들과 증상의 차이가 명확하지 않아서 오진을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강아지 치매 증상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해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첫 번째, 축, 축. 헉! 방향감각 상실. 가장 대표적인 치매 증상으로 우리 아이가 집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뭔가 혼란스러운 행동을 하고 자기가 항상 있는 쿠션이나 화장실 등을 찾지 못하는 증상을 보인다고 해요. 또한 바닥이나 벽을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쳐다보는 것도 이와 비슷한 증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상호작용 변화. 평소 사람들과 하던 행동의 변화입니다. 평소에 애교도 많고 사람을 잘 따라다니던 아이가 달콩아! 불러도 반응이 없고 가족을 못 알아보기도 한다고 해요. 또한 항상 잘하던 행동인 손, 앉아 이런 지시 행동을 못하는 경우도 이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수면 패턴 변화. 반려견을 키우면서 치매가 가족들에게 가장 힘들게 하는 거, 그게 뭘까요? 바로 수면 패턴의 변화라고 해요. 밤에 잠을 못 자고 계속 돌아다니고 허공을 향해 이런 짖는 행동을 하면 그러다가 낮에 쓰러져서 잠을 자게 되는데요. 이러면 가족들이 모두 밤에 잘 수가 없겠죠? 그래서 모두 피곤하겠죠?
네 번째, 배변 실수. 평소에 패드나 화장실에서 잘하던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화장실을 못 찾고 아무데나 이 배변 실수를 하게 돼요. 이전에 습관적으로 하던 행동들이 어려워지게 된 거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전반적인 활동 변화. 전반적으로 조금씩 반응이 떨어지게 돼요. 항상 호기심이 많고 벨소리에 뛰어나가던 아이가 벨소리에 전혀 관심이 없고 산책이나 장난감에도 관심이 없어지고 잠이 늘고 식욕도 감소할 수 있어요. 위에 말씀드린 변화들은 이 단순하게 노화로 인한 청력, 시력 감퇴나 관절염 같은 통증 때문일 수도 있답니다. 신장과 방광 등 염증으로 인한 변화일 수도 있다는데 이런 부분은 병원에 내원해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다른 특별한 질환이 없다면 이거 바로 치매로 봐야 합니다. 치매 치료법은 따로 없습니다. 노화로 인한 질환이라 치료법은 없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있답니다. 뭘까요? 첫 번째, 식단 조절. 두 번째, 노즈워킹. 세 번째, 정해진 하루 일과를 소화하기. 네 번째, 혼내기 금지. 다섯 번째, 항우울제 및 수면제. 강아지 치매라 하면 무서운 질환처럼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우리와 십 년 넘게 지내온 가족이니까 이제 점점 나이 들어가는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증상들이라는 생각으로 다르게 생각해보면 우리도 나중에 나이 들면 비슷하게 늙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다니는 병원 수의사와 함께 상담을 해보는 걸 이 달콩이가 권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매주 매주 달콩이와 새로운 정보들을 알게 되는 거 어때요? 달콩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지식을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반려견에 대해 더욱더 관심을 갖고 사랑을 가져서 모두가 행복하게 어우러져서 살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good day! 바이바이! 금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